안녕하세요. 뮤지컬 피와 삶의 작가 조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피와 삶의 작곡가 서용덕입니다.
피와 삶은 특출나지 않은 화가 에오스가 피로 그림을 그리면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다룬 극입니다.
네, 18세기 유럽의 분위기와 캐릭터의 상황에 맞게 곡을 쓰려고 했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리의 거리, 1835년 파리 살롱. 에오스는 화랑의 문을 두드린다.
마드모아젤 레오스. 벌써 7년째입니다. 매번 거절당하면서 찾아오는 거 지치지도 않아요?
아니, 뭐 보지도 않고 벌써 판단하세요? 이번 건 완전 다르거든요.
당신만큼 그리는 사람은 파리에 널렸어요. 그만 포기하고 나가요.
아니, 내 그림이 뭐 어때서? 사람들 발견 못한 특별한 가치 여기 내 안에 있어. 어두운 새벽에 숨은 오색찬란 영롱한 빛깔들처럼 아직 눈에 띄지 않아. 몰라볼 뿐 제대로 내 길 찾을 수 있다면 내 그림은 아직 희망이 있어. 그림은 어릴 때부터 내 삶의 일부, 내 숨과 같은 꿈. 포기 못해 부서진 맘 모아 희망으로 다시 그려. 내 그림의 특별함 더해줄 무언가 찾아내. 이 손으로 증명해야 해. 내 선택 틀리지 않았단 걸 보여주겠어. 특별한 나만의 작품 보여주겠어. 특별한 나만의 작품.
에오스와 카미유의 방. 에오스는 팔리지 않은 그림을 들고 귀가한다. 그녀는 캔버스를 찢고 있는 카미유를 발견하고 칼을 뺏으려고 달려든다.
카미유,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그거 안 내려놔?
비켜. 내 그림 내가 없애겠다는데. 이건 다 쓰레기야.
몇 번의 실랑이 끝에 에오스는 칼을 뺐지만 칼날에 손을 베인다.
그거 돌려줘.
안 돼. 너 분명 후회할 거야.
아니, 이번에 정말 그만둘 거야.
아직 버틸 수 있잖아. 어? 우리 조금만 더 하면 혹시나 누구나.
도대체 언제까지 언제까지 버텨야 하는데? 집주인이 집세 또 올리겠대.
뭐?
너 돈 있어?
찾아보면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무슨 방법? 그래, 너도 뭐가 있을 리가 없지.
카미유, 다시 한 번만 생각해봐. 어? 너 지금까지 버틴 시간이 아깝지도 않아?
이젠 다 지긋지긋해. 난 여기까지 할래. 너도 더 시간 낭비하지 말고 딴 일 찾아봐.
카미유 짐을 들고 나간다.
뭐, 딴 일? 아니, 같이 그림으로 성공하자고 했으면서 어떻게. 내가 뭘 위해 지금껏 살아왔는데. 넌 이거 버려도 살 수 있겠지만 난 아니야.
에오스는 만진 캔버스마다 새겨진 핏자국을 보고 눈을 크게 뜬다.
뭐야? 피? 뭐야, 완전히 다른 그림이 됐잖아. 그래, 이거야. 바로 이거라고. 내가 찾던 특별한 무언가, 태어나서 한 번도 보지 못한 색감, 처음 바를 땐 오묘한 붉은색, 마르면 와인색, 더 바르면 고동색. 그릴수록 달라지는 느낌, 세상에 이걸 몰랐다니. 캔버스에 넘치는 나의 피, 더 보고 싶어. 끊임없이 바뀌는 색, 붉게 타오르는 삶의 색, 그림 속 빛나는 개성적인 화풍, 작품을 그릴 거야 이 피로. 찬란한 세상 가져다 줄 작품, 더 깊게 찔러 더 많이 모아 내 몸의 모든 피를 뽑아도 좋아. 역사에 남을 명작 그릴 수 있다면 죽음도 두 팔 벌려 맞으리.
내 삶에서 뽑아낸 이 색으로 사람들 마음 정복할 기회, 죽음처럼 강렬한 아름다움, 이제 시작해 새로운 화가 인생, 새 인생.
에오스의 방, 파리의 거리. 에오스, 신문을 쥐고 등장.
떠오르는 화가 로랑의 신작은 발표되자마자 미술 애호가들의 찬사를 받았다. 나도 인정받았어. <laughs> 드디어.
에오스, 화난 얼굴로 피가 든 용기를 뒤적이다가.
아, 뭐야. 거의 다 썼네.
에오스는 익숙하게 외투를 걸치고 밖으로 나온다. 어두컴컴한 파리의 골목길.
무슈, 심부름 해드릴까요? 돈만 넉넉하게 주시면 뭐든 다 해드릴게요.
저 모델 설 사람을 좀 구해주게.
아, 무슈, 엄청 후하시네요. 따라오세요.
에오스는 아이가 뒤돌아설 때 목 뒤를 가격해서 기절시킨다. 품속에서 칼을 꺼내 아이를 찌르고 피를 받으며 그 질감을 확인한다.
좋아, 이건 통과. 더 많이 구해야 해. 신선한 피, 위대한 작품에 쓸 피, 어리고 질 좋은 것만 담아. 맑고 강렬한 색깔, 영롱이 흐르는 붉은색, 아까완 또 다른 완벽함. 또 어떤 그림 나올까 확인해보고 싶어. 바로 오늘 아름다워라. 몸에서 흐르는 물감, 예술적인 색, 내 맘 들끓게 해. 여기 누워있는 이름 모를 너, 내 그림의 색을 바쳐라.
에오스가 사건 현장을 벗어나고 피에르가 등장한다.
참혹하군. 아주 많이 난도질했어. 저번 사건들과 유사한 두 번의 살인, 손목과 목을 여러 번 찔린 시체, 피는 거의 없는 이상한 현장, 범인이 피를 모으는 것처럼.
아마도 범행 도구는 얇고 긴 칼, 화가들 칼과 비슷한 종류. 피해자 옷에 묻은 물감 같은 액체, 더 조사해서 증거를 모아야 해. 빨리 찾아야만 해 잔인한 범인. 더 많은 아이들이 희생되기 전엔 파리의 평화를 해치는 그놈 내 손으로 꼭 잡고 말리라.
모두를 열광하게 하는 나의 예술, 이대로 계속 그려내 신선한 피로.
모두를 불안하게 하는 연이은 죽음, 이대로 두고 볼 순 없어.
지금보다
지금 네가 어디 있든 벗어날 순 없어.
더 높이 날아갈 거야. 내 인생 또 하나의 명작, 또 하나의 명작.
네 인생 피할 수 없는 운명.
화구상점.
파리 경시청의 피에르 미셸 경감입니다. 잠시 시간 되십니까?
혹시 무슨 문제라도...
살인사건 용의자가 썼던 걸로 추정되는 미술용 칼입니다. 이와 비슷한 칼을 여기서도 판매하십니까?
그러고 보니 몇 년 전에 비슷한 제품을 팔았던 것 같습니다. 반년 정도 판매하다가 다른 제품을 들여왔죠.
구매자들 명단을 좀 볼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드려야죠.
반년간 판매한 것 치고는 그렇게 많이 사가진 않았군요.
이런 제품은 한 번 사두면 몇 년씩 쓰니까요.
그렇군요. 협조 감사합니다. 반년만 유통된 칼이라. 조금씩 선명해져가는 실마리, 쌓여가는 사람들의 진술, 높은 목소리, 왜소한 체격, 분명 높은 확률로 범인은 여자. 테레즈 비노쉬, 이웃들의 증언으로 용의선상에서 제외. 샤를로트 클로델 사망한 지 오래. 이제 남은 건 에오스 로랑.
피에르는 전시회장으로 이동한다.
쇠빌 있네. 금속을 섞어 쓴 것 같진 않고. 저기 로랑 씨에게 의뢰하려면 어느 주소로 하면 됩니까?
피에르는 에오스의 주소를 받는다.
모든 증거 가리키는 그 이름 에오스 로랑. 내 직감이 말해주네 이것이 옳은 길.
거짓은 빛 아래 드러나는 법. 어떤 이유 이땐 죄는 죄일 뿐. 범인을 심판대 위에 세우고 죄 대가 선사하리라. 기다려라, 네가 마주할 건 단죄뿐. 피할 길 없다. 내가 있는 한 내 손으로 지켜낼 정의. 남은 건 오직 한 걸음. 내 손으로 지켜낼 정의. 남은 건 오직 한 걸음.
파리의 거리. 집으로 돌아가는 에오스 뒤로 피에르가 따라붙는다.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지? 눈치챈 걸까 이 물감의 정체. 매일 내 뒤를 쫓는 저 남자. 불안의 시간이 얼마 없어. 잡히기 전 완성해야만 해. 피를 못 구한 지 벌써 일주일. 이제 남은 건 오직 두 병. 커다란 캔버스 채우긴 모자라. 어떻게든 완성해야만 해. 두려워 더는 그릴 수 없는 미래. 잡히는 건 두렵지 않아. 그림 없는 삶 의미 없어. 피의 그림이 또 다른 나니까. <laughs> 그래, 이게 없는 내 삶은 의미가 없어. 피를 구해야 해.
에오스, 고민 끝에 자신의 팔을 칼로 찌르며.
그림 하나에 생명 하나.
문 열어!
내 앞에 없어 다시 추락하는 미래.
안에 있는 거 다 안다.
돌아보지 않아 가치 없던 과거.
모든 증거는 확보됐다.
내 인생 유일한 가치와 영광.
저항해도 소용없어. 나와!
내 붓과 칼로 지켜내야 해. 내게로 오라 위대한 피와 죽음, 영원한 삶 나와 함께. 이제 모든 건 문제없어. 완벽해 완벽해 내 마지막 그림.
뒤늦게 방 안으로 들어선 피에르가 숨이 멎은 에오스를 발견한다.